도전 문제 이 번. X 대 Y 대 Z가 이 대 삼 대 사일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여라. 그래서 X 대 Y 대 Z가 이 대 삼 대 사니까 우리 이건 이제 계산할 필요 없이 우리가 바로 아, X는 이 케이다. Y는 삼 케이다. Z는 사 케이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X, Y, Z를 놓으실 수 있고 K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 X, Y 대 Z 대신에 요 K 값들을 대입을 해주시면 우리가 여기 있는 식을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우리 분모부터 계산해 주시면 엑스와이 곱하면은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와이제트 곱하면 십이 케이 제곱, 제트엑스 곱하면은 팔 케이 제곱인데 빼는 거니까 팔 케이 제곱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분자 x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, y제곱하면은 구 케이 제곱 빼주시는 거고, z제곱하면은 십육 케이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냐? 육 더하기 십이 빼기 팔이니까 십 케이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, 분자는 사 더하기 십육 빼기 구니까 십일 케이 제곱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돼서 케이제곱, 케이제곱 약분시켜 주시면 남는 거는 십분의 십일 이렇게 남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정답은 삼 번 십분의 십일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.